안녕하세요. 중고차 정보를 드리는 중고차 정보부의 낄피디입니다. 오늘은 500만원 미만의 중고차 19대를 준비했습니다. 모두 최윤재 팀장님 앞으로 이전된 본인 매물이기 때문에 알선 수수료가 없다는 거, 고객님 스스로 차값 올리지 말고 이리로 오시길 바랍니다. 연식이 오래되고 주행거리가 기니까 마음에 드는 차량이 있다면 꼭 저희 상사에 오셔서 자세히 보시길 바랍니다. 오실 때 여러 대를 찜해서 오셔야 헛걸음을 할 확률이 줄겠죠. 첫 번째 그랜져 TG 디럭스입니다. 주행거리 14만 2천 km고요. 2007년 1월에 등록한 2007년식 판매가 250만원입니다. 깨끗한 상태의 18인치 휠 장착되었고요. 250만원의 6기통 엔진 차량을 운전하실 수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상태 좋고요. 전동 시트 장착했고요. 뒷좌석 시트 상태 양호합니다. 많이 비어 보이는 인테리어지만 이 당시엔 매우 고급진 인테리어였고요. 13년 된 차량치고 주행거리는 짧은 차량입니다. 조수석 앞쪽 휀다 교환 무사고 판정받았고 대형 클래스에 전체적으로 깔끔해 평점 4점입니다. 두 번째 그랜져 TG 럭셔리 주행거리는 11만 1000km 됐고요. 2006년 9월에 등록한 2007년식 판매가는 250만원입니다. 타이어 트레이드 괜찮고 휠 상태 양호합니다. 엔진은 겉보기엔 양호하지만 방문해서 시동 걸어보는 거 추천하고요. 운전석 시트 양호하고 전동 시트 장착되었습니다. 뒷좌석 사용감 조금 있고요. 우드 인테리어가 나이 들어 보입니다. 녹색 표지판으로 그 당시에 이미 난 이 정도 클래스였다라는 허세감 장착 가능하고요. 운전석 앞쪽 휀다 교환 무사고 판정받았습니다. 사용감이 많이 보여 평점 3점입니다. 세 번째 스파크 LT 주행거리 15만 7천 km 됐고요. 2011년 6월에 등록한 2012년식입니다. 판매가 250만원이고요. 휠기스 약간 있습니다. 이 작은 곳에 옹기종기 잘 들어차 있네요. 운전석 시트 상태 양호하고요. 뒷좌석 사용감 거의 없습니다. 항공기 타입의 귀여운 인테리어고 이 차량은 유튜브에 업로드되어 있으니 위카드를 누르면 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 운전석 문짝 수리 내용 있고 무사고 판정받았습니다. 그래서 평점은 4점입니다. 네 번째 SM5 뉴 임프레션 모델입니다. 주행거리는 15만 킬로 됐고요. 2009년 10월에 등록한 2010년식 판매가는 290만원입니다. 휠은 못생겼지만 깨끗한 상태 보이고 있고요. 2.0 엔진입니다. 외관은 매우 양호하고요. 운전석 전동 시트에 사용감이 좀 있네요. 뒷좌석은 깔끔합니다. 전반적인 인테리어는 나쁘지 않고요. 상태 괜찮은 중고 매물입니다. 보조석 앞쪽 휀다 교환 무사고 판정받았고요. 그래서 평점은 4점입니다. 다섯 번째로 뉴 SM3 LE 플러스 모델 주행거리는 12만 4,300km입니다. 2010년 1월에 등록한 2010년형이고요. 판매가 350만원이고요. 와우, 흰색에 썬루프까지 장착되어 있고 휠이 멋있고 깨끗하네요. 엔진 상태 좋아 보이고요. 운전석 시트 사용감 거의 없습니다. 뒷좌석도 마찬가지고요. 필요한 것들만 딱딱 배치해 놓은 듯한 깔끔한 인테리어. 근데 왜 350만원이죠? 가격이 말이 안 되게 싸 보이네요. 아, 앞쪽에 사고 때문에 휠하우스까지 먹었네요. 부담 없이 운전 연습용으로 추천하며 평점 2점입니다. 여섯 번째 뉴 SM3 LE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14만 4천 km, 전 차량보다 옵션이 약간 빠진 모델이고요. 2009년 10월에 등록한 2010년형 판매가 350만원. 휠 상태 약간 안 좋아 보이네요. 엔진 상태는 좋아 보이고요. 운전석 시트 약간 갈라져 있습니다. 뒷좌석은 사용감이 있어 보이네요. 필요한 것들만 딱딱 배치해 놓은 듯한 깔끔한 인테리어, 전체적으로 괜찮아 보이는 상태. 하지만 뒷부분에 사고가 있네요.
그리고 운전석 앞쪽 휀더 교환이 있습니다. 부담없이 운전 연습용으로 추천하며 평점 2점입니다. 일곱 번째 올뉴 어코드 2.4 주행거리 19만 9천 km 처음 등장하는 수입차입니다. 2011년 8월에 등록한 2011년형이고요. 판매가는 390만원. 수입차라도 이 정도 운행하면 감가가 매우 크다는 거. 썬루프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엔진 상태는 좋아 보이나 주행거리가 있으니까 직접 시동 추천드리고요. 운전석 시트 상태 양호, 전동 시트 장착되어 있고 운전석보다 뒷좌석의 사용감이 더 많습니다. 내부 옵션이 가격 대비 풍부하나 시트 때문에 낡아 보이고요. 전반적으로 사용감이 크게 느껴지는 차량입니다. 운전석 쪽 휀더 수리가 있습니다. 수입차의 무사고지만 사용감이 많아 보여 평점 3점입니다. 그랜져 TG LPI 가스차입니다. 주행거리 20만이 넘었어요. 흰색이라 더 깔끔하고 예뻐 보입니다. 썬루프가 아쉽네요. 2009년식이고요. 휠에 오염이 좀 있네요. 엔진은 괜찮아 보입니다. 운전석 깔끔하고요. 뒷좌석 역시 깔끔합니다. 내비게이션이 빠져 있습니다. 가스차라 대형차임에도 유지비가 저렴할 거고요. 단순 수리 하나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주행거리가 많아서 평점은 3점입니다. 이번 차량 포르테 쿱 스포티한 빨간색입니다. 주행거리는 10만 9,900km고요. 디자인이 전혀 촌스럽지 않아요. 역시 디자인 기아. 휠도 깨끗하고 예쁘고요. 엔진룸 상태 깔끔합니다. 시트 갈라짐이 좀 많네요. 뒷좌석은 깨끗하고요. 인테리어가 굉장히 예쁩니다. 진짜 예쁘게 생겼어요. 튜닝할 맛 나겠네요. 운전석 앞쪽 휀더 교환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저의 평점은 4점입니다. 스파크가 또 나왔습니다. 주행거리가 52,000밖에 안 돼요. 연분홍색의 굉장히 귀여운 차량입니다. 휠 상태 깔끔하고요. 경차는 엔진룸이 신기해요. 어떻게 여기 다 들어가 있지? 운전석 시트 상태 괜찮고요. 뒷좌석도 마찬가지입니다. 내부 인테리어 귀엽습니다. 내비게이션이 아쉽네요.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매우 짧은 경차입니다. 마트용이었나봐요. 보조석 쪽 휀더 교환 무사고 차량입니다. 휀더 교환 때문에 평점은 4.9점 같은 4점입니다. 엑센트 프리미엄입니다. 주행거리는 15만 7천 km고요. 2011년에 15만 출퇴근용 차량이었나봐요. 오, 소형의 썬루프가 달려있습니다. 휠이 좀 못생겼어요. 아쉽습니다. 엔진 상태 깨끗하고요. 엔진 세척이 가능한가봐요. 시트 사용감 없이 굉장히 깨끗합니다. 뒷좌석 마찬가지. 인테리어 깔끔한데 후방 카메라가 아쉽네요. 사회 초년생 생애 첫 차로 강력 추천합니다. 단순 교환 하나 없어요. 저의 평점은 5점입니다. 드디어 모닝이 나왔습니다. 주행거리 15만 9천 킬로고요. 모닝이 생각보다 늦게 나왔죠. 감가 방어가 잘 돼요. 휠이 투톤으로 예쁘게 생겼습니다. 엔진 깨끗하고요. 구두약을 발랐나요? 운전석 상태 좋습니다. 뒷좌석 짱짱하네요. 인테리어 대시보드에 인형들 많이 올려도 될 것 같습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는 좀 있는 편입니다. 연당 2만 킬로 정도. 단순 교환이라 무사고 판정이긴 합니다만 운전석 쪽 휀더와 문짝 교환이 있어 평점은 3점입니다. QM5 이륜 모델입니다. 주행거리는 16만 됐고요. 450만원의 중형 SUV를 살 수 있는 기회입니다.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있어서 노지에서 별을 보며 잘 수 있습니다. 휠 사이즈는 좀 작고 휠기스도 있네요. 450에 2.0 엔진이네요. 요즘 아반떼 1.6이 1600부터 시작인데 운전석 시트는 좀 갈라졌네요. 뒷좌석은 깨끗하고요. 내부 인테리어 진짜 깔끔합니다. 블랙박스가 보이네요. 차박, 레저를 즐기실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 운전석 쪽 뒷좌석까지 교환 내역이 있습니다. 어디 길게 긁었나봐요. 교환 내역이 좀 많아서 별점 3점입니다.
SM7 프레스티지입니다. 주행거리 17만 4천 킬로 됐고요. 검정색의 대형이라 엄청 고급스러워 보이네요. 외관 깔끔하고요. 휠도 깔끔합니다. V6 엔진 웅장하죠. 전동 시트에 갈라진 곳 없고요. 뒷좌석 사용감이 좀 보이네요. 인테리어 역시 매우 고급스럽습니다. 삼성의 대표 대형차 진짜 고급스럽습니다. 단순 교환 하나 없는 무사고 차량이네요. 저의 평점은 연식 대비 약간 긴 주행거리 때문에 4.9점 같은 4점입니다. 또 삼성입니다. SM3 주행거리 12만 킬로 됐고요. 소형의 화이트 컬러가 매우 깔끔한 느낌을 줍니다. 사회 초년생들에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휠이 좀 작네요. 상태는 깨끗하고요. 엔진 상태 좋아 보입니다. 운전석 시트 상태 깔끔하고요. 뒷좌석도 깔끔하네요. 와우, 내비가 달려있네요. 후방 카메라 용도로 좋겠어요. 1년에 12,000 정도 주행한 깔끔한 차량입니다. 운전석 쪽 휀다 교환 있고요. 저의 평점은 4점입니다. 소울 2.0입니다. 4U 주행거리 83,000으로 연식 대비 짧네요. 마트 마실용인 듯 합니다. 외관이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썬루프까지 달려있네요. 휠 상태 좋습니다. 엔진은 외관보다 실성능이 중요한 거 아시죠? 방문을 추천드립니다. 시트 상태 깨끗하네요. 뒷좌석 짱짱하고요. 인테리어 깔끔합니다. 후방 카메라가 아쉽네요. 이런 디자인은 귀엽게 튜닝하면 정말 예쁘죠? 아, 운전석 쪽 휀더와 문짝 교환이 있네요. 주행 성능에는 문제 없습니다. 그래서 평점은 4점입니다. SM5입니다. RE 등급이고요. 주행거리는 12만 6천 킬로, 연당 14,000 킬로 정도 운행했습니다. 앞뒤 썬루프가 있네요. 예쁜 휠에 깨끗한 상태입니다. 엔진 깔끔하고요. 방문 추천드립니다. 운전석도 깨끗합니다. 뒷좌석도 마찬가지. 내부 인테리어 진짜 상태 좋네요. 앞뒤 썬루프에 메모리 시트 개꿀 메모리입니다. 와우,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 별점은 5점입니다. SM7 뉴아트 모델입니다. 주행거리는 10만 5천 킬로고요. 연당 10,000 킬로 정도 운행했습니다. SM 차량이 감가가 커서 아무래도 이 가격대에 많이 있는 듯해요. 휠 상태 매우 좋고요. 450만원에 3.5 엔진을 소유할 수 있다는 거. 시트 사용감이 좀 보입니다. 뒷좌석은 깨끗하네요. 내부 인테리어 매우 고급스럽습니다. SM이 아니었으면 1000만원대까지 갈 것 같아요. 아, 본넷 교환 있네요. 아쉽습니다. 저의 평점은 4점입니다. 마지막은 아반떼가 장식합니다. 주행거리 15만 킬로고요. 아반떼는 감가 방어가 진짜 잘 돼요. 출시 당시 1670만원인데 아직도 490만원이라는 거. 휠은 좀 못생겼네요. 상태는 괜찮고요. 엔진도 깨끗해 보입니다. 시트 상태 나쁘지 않고요. 뒷좌석도 깨끗합니다. 오, 인테리어가 매우 잘 되어 있죠. 오토 에어컨까지. 국민 준중형 검정색 아반떼입니다. 아쉽게 보조석 휀더 교환 있네요. 저의 평점은 4점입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차량에 매겨진 평점은 지극히 저희 주관이기 때문에 너무 신경 쓰지는 마시고요. 이 영상에선 성능 기록, 주행거리 같은 객관적 사실과 디자인 등의 본인 취향을 잘 파악하셔서 몇 가지 차량을 찜해놓고 저희 대표번호 카카오톡으로 문의, 방문 예약하시고 방문하신 후에 홈서비스도 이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낄피디였고요. 감사합니다. 새롭게 올라오는 중고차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고 싶으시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